토트넘의 손흥민이 재계약 파기 소식으로 인해 클럽 내부에 이상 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월드 클래스 감독들조차 손흥민의 실력에 대해 극찬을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을 영입하려는 것은 더 이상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최근 손흥민과 토트넘 사이의 상황이 심상치 않은데요. 영국 현지에서는 손흥민과 토트넘이 1년 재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하고 향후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토트넘은 반대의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영국 매체들은 토트넘이 손흥민의 후계자를 찾고 있다는 주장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이러한 일방적인 통보는 손흥민에게 등을 돌릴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매체에서는 손흥민의 이적설을 보도하기 시작했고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까지 다양한 빅클럽들이 손흥민을 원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특히 가장 큰 관심을 보이는 팀은 바르셀로나와 맨시티인데요. 이들 클럽은 선수 판매 없이 새로운 선수를 영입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에 따라 손흥민 같은 세계적인 공격수가 그들의 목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맨시티와 바르셀로나 간의 최근 발생한 특이점으로 인해 손흥민의 맨시티 이적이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사건이 손흥민과 펩 과르디올라 감독을 연결하게 했는지, 그리고 손흥민의 축구 실력에 대한 유럽 최고 감독들의 칭찬이 이어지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의 축구 실력은 현지 팬들뿐만 아니라 유럽 최고의 감독들까지 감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AC 밀란의 감독인 파울로 폰세카는 기자회견 중 손흥민의 플레이를 예로 들며 그를 칭찬했습니다. 폰세카 감독은 손흥민이 box to box 선수로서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선수라고 평가했는데요. 골을 넣는 것은 물론 수비 압박, 볼 배급 등 축구 선수로서 모든 역할을 잘 소화한다는 점에서 손흥민은 현대 축구에 적합한 최고의 선수라는 분석을 전했습니다. 현대 축구에서는 공격과 수비의 전환이 빠르게 이루어지며 공격수의 수비 가담과 수비수의 공격 지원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손흥민은 이러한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선수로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측면 윙어들이 공격에서 공을 뺏겼을 때 즉시 수비로 전환해 상대의 공격을 지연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해졌는데, 손흥민은 이런 점에서 최고의 박스-투박스 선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펩 과르디올라 감독 역시 손흥민에 대해 대놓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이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선수라고 언급하며 손흥민이 공을 잡으면 득점이 확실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설이 계속해서 거론되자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이 팀에 오게 된다면 과거의 가짜 9번 전술을 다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도 과르디올라 감독은 특정 포지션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하는 시스템을 선호해왔는데, 손흥민이 맨시티에 합류한다면 이 전술을 다시 도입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한편 맨시티는 현재 총체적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리그에서 리버풀에 밀려 2위에 머물러 있으며 선수들의 부상으로 인해 무승부가 잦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과르디올라 감독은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재조정하며 스쿼드를 강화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정적 어려움으로 인해 새로운 선수 영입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맨시티는 FFP 룰 위반 문제로 소송을 겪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선수를 방출하고 겨우 귄도안을 영입하는 등 매우 제한적인 이적 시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홀란드의 이적설도 심상치 않습니다. 홀란드는 과르디올라 감독과의 불화설로 인해 맨시티를 떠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거 앙리가 언급했듯이 과르디올라 감독은 홀란드가 케인과 같은 플레이를 하길 원했지만 홀란드는 자신의 장점인 골 결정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정통 스트라이커로서의 플레이를 선호했습니다. 이에 과르디올라 감독과의 의견 차이가 지속되면서 홀란드의 이적설이 더욱 구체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홀란드는 1억 7,500만 파운드, 한화 약 370억 원을 제시하면 이적 협상이 가능한 바이아웃 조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홀란드는 재계약 시점에서 바이아웃 금액을 1억 2천만 유로, 한화 약 177억 원으로 낮추길 원하고 있으며 이러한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빠른 이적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파리 생제르맹 등이 홀란드의 다음 행선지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에 대해 나는 떠나는 선수를 잡지 않는다. 나는 팀의 우승을 안겨줄 선수를 원할 뿐이다. 선수와의 이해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그것을 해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나는 선수를 존중하기 때문에 내 신념을 강요하지 않는다, 며 더 이상 홀란드를 붙잡지 않겠다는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그러면서 기자들이 손흥민의 이적설에 대한 질문을 던지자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의 FA 상황이 가까워졌는데 더브라이너의 대체자로 손흥민을 고려하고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 물론 언제든 환영이다 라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과거 가짜 9번 전술을 선호해왔으며 손흥민이 맨시티에 합류하게 된다면 이 전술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FA 상황이 가까워지면서 손흥민을 노리는 빅클럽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빠르게 토트넘을 떠나 우승 경쟁이 가능한 팀으로 이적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손흥민의 맨시티 이적설은 이제 현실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